100원 떨어뜨린 거를 왜 그렇게 말해?
아니 그 아니 어쨌든
왜 동우 돈 뺏었어?
아닌데?
아, 근데
아니 저 제가 제 돈으로 5만 원 받은 걸로 맛있는 거 샀는데.
나나만.
자,
이제 돈 없어요.
아니 저한테 주라.
네, 잠깐만 내가 좀 넣고.
나 2,000원 언제 갚아?
아 그렇네. 줘야 되는구나.
아, 초콜릿 안 줬어. 내가 초콜릿 안 좋아해. 그 대신 2,000원 줘.
싫은데?
아니 언제 갚아?
지금.
어, 압도적 감사.
수업할게요.
근데 왜 내가 빌린 거 갚는 건데 왜 감사해야 돼?
아 이제 안 보여요.
자, 얘들아, 그 to부정사 이번에 명사적 용법이잖아요. 자, 명사적 용법이면 우리가 명사가 뭔지는 알아야겠죠.
네.
자, 이거 쌤이 똑같은 영상 사실 어제 올렸는데 올리긴 했는데 2학년 수업 때 해가지고 한번 더 볼게요.
와,
자, 우리 팔품사 중에서 쌤이 맨날 지겹게 보여주는 거, 동문은 많이 못 봤을 수도 있고 혜리도 많이 못 봤을 수도 있어. 그 전까지 쌤이 정말 귀에 딱지가 눌러앉게 얘기해줬던 거고 정말 눈에 동훈이가 보일 만큼 많이 보여줬던 영상입니다.
네?
와, 진짜 많이 했다.
와, 망했네.
자, 얘들아, 명사 역할 뭐야? 짧게 하고 갈게. 이거는 주목보 맞습니다.
주목보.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하는 게 명사예요. 근데 이 명사는 어떻게 해석이 된다? 어미가 어떻게 된다? 뭐뭐 하기, 뭐뭐 하는 것, 뭐뭐 함으로 해석되고 우리가 가장 많이 보는 것은 첫 번째 뭐뭐 하기, 두 번째 뭐뭐 하는 것입니다. 예, 너무 예, 아니요.
필기해요?
자, 이거는 들으세요.
왜?
이거 오늘 우리가 to부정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이해하고 집에 가라고 하는 거야.
아,
이것도 영상 같이 올려줄게. 짧게. 자, 명사는 6가지 옷이 있어.
뭐가요?
명사, 명사구, 명사절, 명사적 용법, 대명사, 동명사 이렇게 있다.
명사구, 명사절, 명사절, 대명사, 동명사.
자, 근데 우리가 사실 알아야 되는 거는 가장 중요한 건 여기 명사적 용법 to부정사다. 자, 요거 to부정사에서 이따가 형용사 부사까지 짧게 보고 바로 알려줄게요. 자, 그래서 수지가 오늘 옷을 요거 입었어. 근데 내일 학교 교복을 입었다고 해서 우리가 못 알아볼까요? 아니죠. 수지라는 사람은 변하지 않았어. 옷만 바뀐 거지. 즉 그래서 뭐야? 본질은 얘네는 명사야, 얘들아. 생긴 거는 다 옷 다른 거 입었어도 결국 명사입니다. 두 번째, 형용사. 명사 수식 보어 역할하는 게 형용사다. 얘는 어떻게 해석됩니까? 현재 분사하고 to부정사 해석 시 어떻게? 뭐뭐 하는, 뭐뭐 할로 해석이 되죠. 자, 이 형용사도 옷이 6개가 있습니다. 어떤 거? 형용사, 형용사구, 형용사절, 형용사적 용법, 현재분사, 과거분사. 역시 우리가 이번에 배워야 될 형용사적 용법 to부정사가 있다. 세 번째, 부사죠.
네.
형부동 수식, 즉 형용사, 부사, 동사 그리고 문장 전체를 수식하는 애인데 얘는 왜 어떻게 해석되는지 안 써놨어요? 귀찮아서 그런 게 아니라 너무 많아서 못 써요. 네. 이유, 시간, 장소, 이유, 원인, 양보, 조건, 뭐 태도 되게 많아요. 많기 때문에 다 적을 수가 없는 거고. 근데 부사는 옷이 다른 건 6개인데 얘 몇 개?
다섯 개.
다섯 개? 자, 이제 숫자도 세지 못하는 동인이가 됐어요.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죠? 네, 네 개입니다. 네 개예요. 자, 부사, 부사구, 부사절, 부사적 용법이다. 역시 여기 우리가 봐야 되는 게 뭐 있다? to부정사가 있죠. 부사적 용법. 자, 그러면 도대체 to부정사가 뭔데? 선생님이 설명 계속 해주지만 얘들아, to부정사 왜 to부정사야? 맞아요. 수지가 대답을 했습니다. 자, 얘들아, to부정사는요, 우리가 부정이라는 게 not 같은 네버 같은 그런 부정문을 만들 그런 부정이 아니라 정해지지 않았다는 뜻의 부정입니다. 그래서 무슨 뜻일까? 예전에 너희한테 부정관사하고 정관사하고 설명해 준 적이 있죠. 정관사는 뭐야? 정해진 관사. 부정관사는 정해지지 않은 관사라 그랬어. 예를 들어서 내가 혜리한테 혜리야, 그 펜 좀 줘봐 하면은 이 펜을 주겠죠? 내가 지칭했으니까. 근데 혜리야, 펜 하나만 줘봐 하면 어떤 펜을 줄지 몰라. 이 필통에 있는 거, 손에 있는 거, 땅바닥에 있는 거 뭘 줄지 잘 몰라. 즉 정해지지 않았다.
땅바닥에.
책상 바닥, 그치, 저거 책상 바닥에 있는 저런 펜을 줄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정해지지 않았다는 거야. 그게 뭐냐면 얘들아, to 부정사라는 건요, to에다가 뒤에 동사 원형 상태로 있는 건데 우리가 이걸 보고 얘가 명사적인지 형용사적인지 부사적 용법인지 모른다는 겁니다. 딱 봤을 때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라는 뜻의 to부정사예요. 우리가 저걸 분석하기 전까지.
그래서 부정인가?
근데 그렇죠. 어떻게 분석한다? 그렇죠. 명사적 용법은 왜? 어떻게? 주목보 역할, 즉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한다면 걔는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인 거고요. 두 번째, 형용사적 용법은요. 어떻게? 명사 수식 보어 역할을 하면, 네, 명사 수식입니다. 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였구나. 부사는 어때요? 형용사, 부사, 동사, 수식을 하면은 얘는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으로 쓰였구나. 근데 부사적 용법은 되게 워낙 많아요. 많은데 우리가 자주 쓰는 거, 쌤이 맨날 문법하고 독해하면서 물어보는 거 있잖아. 이 to, 얘들아, to부정사의 무슨 용법이야? 하면은 맨날 부사적이라 그러죠. 왜? 정말 많이 쓰니까. 그 중에 목적을 정말 많이 씁니다. 그래서 항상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그 중에서 목적이 나오면 항상 쌤이 물어보죠. 이거 무슨 용법 같냐? 그렇게 구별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근데 우리가 to부정사만 알면은 이번에 시험 범위 끝이니까 to부정사만 되겠네? 하면 좋은데 항상 동명사가 같이 나오죠.
아이고.
현재분사도 같이 나옵니다.
아이고.
근데 현재분사는 안 건드릴게요. 이거는 너네 시험 범위는 조금 벗어날 것 같아서 안 건드릴게요. 자, 그러면 우리 요것만 살짝만 해보자.
진짜요?
시간도 사실 그렇게 없어요. 그래서 동명사랑 현재분사 구별하는 것보다 동명사는 전에 배웠겠지만 우리 a swimming pool하고 a sleeping baby 배웠을 겁니다.
Swimming pool은 어때? 풀이 얘들아 연못이라는, 그러니까 못이라는 뜻이야. 물이 이렇게 고여있는. 자, 그러면 a swimming pool이면 수영하고 있는 연못이에요?
수영장.
아니면 수영하기 위한 연못이에요?
수영하기 위한.
그렇죠. 하기 위한 동명사는요, 뭐뭐 하기 위한으로 해석합니다. 뭐뭐 하기, 뭐뭐 하는 거 뭐뭐 함이라고 했죠. 그중에서 하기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현재 분사는 뭐야? A sleeping baby. 자고 있는 애기죠. 어? 그거 자기 위한 애기 아니에요? 자기 위한 애기가 있습니까? 하다 보니까 자는 거지. 자기 위해서 애기가 있는 게 아니잖아. 걔네가 그러려고 태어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자고 있는 애기다. 이거 현재 분사 쓰는 거예요. 그리고 의미도 다르죠. 왜? 동명사는 아까 보여줬듯이 6개 옷 중에서 맨 밑에 있던 동사의 ing에 있는 이렇게 생긴 애인데 현재 분사도 역시 동명사 ing에 이렇게 생긴 애다. 그래서 우리가 구별하는 거 역할로 구별을 할 수 있고 의미 차이로도 구별해 줄 수 있다. 여기까지 설명을 좀 하고 네, 불 켤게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숙제는 뭔지 다들 아시겠죠?
뭘까요?
뭘까요, 쌤?
뭘까요?
오늘의 숙제는 뭘까요?
볼까요? 자, 페이지는 쌤이 다시 볼게요.
정답!
6과 본문하고 문법 워크북하고 객관식, 문법 객관식 푸시면 됩니다. 그럼 페이지를 한번 볼까?
30쪽까지.
7쪽부터
30쪽까지.
에?
면 좋겠다.
그치. 그게 맞는 표현이지.
에이, 설마 쌤이 30, 아니 41쪽까지 내주겠어?
41쪽까지! 야, flag 세우지 마.
설마 41쪽까지 내주겠어?
좀 조용히 해봐.
7쪽부터 50쪽까지 해오시면 돼요.
에?
네?
아, 얘 정답 다 포함되어 있는 거라서.
아니, 정답이 포함이, 정답이
왜?
네?
50장인 것도 아니잖아요, 쌤.
그러니까
누가 보면 막 정답이 50장인 줄 알겠어요.
짜잔.
근데 너무 많아요. 아, 근데 우리 주말 있잖아.
아니야. 주말이야, 주말 얘들아.
그러네, 우리 주말이네.
일단 너네 주말 보강도 나와야 되는 거 아시죠?
안 돼요. 우리 일요일 날
그때 나와서 하면 돼. 그때 나와서 해도 되고.
응.
아니 그때 나와서 하면 못 놀잖아요.
뭘 어야. 네가 그 전에 하든지.
네 학원에서 놀러 오냐?
게임하려고 이제 일찍 끝나고 게임할 거야.
아니, 그거 뭐 학원 끝나자마자 게임 패스인가.
자, 7쪽부터 얼마 안 되죠? 맞아요, 얼마 안 돼요.
일찍 끝나고 롤이나 발로 해야 돼.
솔직히 롤은 왜 하냐?
롤을 왜 하냐고?
응.
어, 롤이 너보다 인기 많아.
재밌으니까 하겠지.
그니까.
뭐 너한테 안 물어봤어. 왜 네가 그딴 소리야.
아니 롤 그리고 재밌어. 발로가 더 재밌어.
난 발로가 더 재밌어.
근데 좀 발로 롤도 많긴 한데 발로가 좀 더 많긴 한데 솔직히.
카톡에 올려줄게, 얘들아.
아니야, 롤이 좀 더 낫긴 해.
여기까지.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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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로보다.
뽀뽀.